한반도 고인돌 유형 분류의 문제점과 새로운 분류 방법.
안녕하세요. 오늘 deep dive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로 시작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한반도 고인돌의 분류, 우리가 아는 그 방식 말고요. 아예 새로운 체계를 제안하는 연구입니다.
네, 흔히 탁자식, 바둑판식 뭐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 그렇죠. 익숙하죠.
근데 이 연구는 잠깐만, 그게 다가 아닐 수 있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보는 모습은 사실 수천 년 지나면서 좀 변형된 모습일 뿐이라는 거죠.
아, 원형은 따로 있었을 수 있다.
그렇죠. 뭐랄까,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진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새로운 시각으로 고인돌의 그 원래 모습에 좀 더 다가가 보려고 합니다. 이걸 통해 청동기 시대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던 고인돌 모습 뒤에 숨겨진 이야기 한번 파헤쳐 보죠. 자, 그럼 그 기존 분류법, 탁자식이니 기와식이니 하는 것들, 이게 왜 충분하지 않다고 보는 건가요?
가장 큰 지적은 역시 겉모습에만 너무 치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풍화되고 어쩌면 훼손됐을 수도 있는 그 남아있는 부분만 보고 판단한다는 거죠.
아, 땅속 구조나 아니면 원래 있었을지도 모르는 봉분 같은 건 고려를 못했다.
네, 맞아요. 봉토라든지 아니면 고인돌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었는지 이런 건 기존 분류로는 잘 드러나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이걸 뭐 북방식, 남방식 이렇게 지역이랑 연결짓는 것도 좀 실제랑 안 맞는 경우가 많다는 비판도 있고요.
결국 보이는 돌이 전부가 아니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래서 대안으로 제시된 게 그 MAS, 다축적 분류 시스템 이거죠.
네, 맞습니다. MAS, 이건 이제 원형 복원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데요. 세 가지 축으로 고인돌을 보자는 겁니다.
세 가지 축이요? 네.
첫째는 M, 봉토, 둘째는 P, 묘역, precinct, 그리고 셋째는 C, 매장 주체부, 챔버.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보자는 거죠. 단순한 돌무덤이 아니라 하나의 복합적인 기념물로요.
잠시만요. 첫 번째가 봉토요? 고인돌 위에? 그 커다란 흙 봉분이요? 와, 이건 좀 놀라운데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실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예요. 예를 들어 경남 진주 초전동 유적을 보면요. 거기서 지름이 27m나 되는 원형 봉토 흔적이 확인됐어요.
27m요? 엄청나네요.
네, 추정 높이도 2m 이상이었을 거라고 보고요. 이 정도면 뭐 신라 왕릉급 토목 공사거든요. 청동기 시대에 이런 규모의 공사가 가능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MACS 코드로는 이걸 M1A, 그러니까 원형 봉토가 확인됐다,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와, 지름 27m 봉토라니. 상상만 해도 대단하네요. 그럼 두 번째 축, 묘역, precinct는 뭔가요?
고인돌만 덩그러니 있었던 게 아니란 뜻인가요?
그렇죠. 고인돌이 그냥 아무데나 놓인 게 아니라 특별하게 구획된 뭐랄까 좀 신성한 공간 안에 있었다는 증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영역 같은 거군요.
네, 도랑을 파서 경계를 만든 주구식 P1, 아니면 돌을 쫙 깔아놓은 부석식 P2A 같은 형태도 있고요. 심지어는 전북 고창 부곡리 유적처럼 제단 같은 의례 시설까지 갖춘 복합적인 묘역 P3도 발견됐어요.
제단까지요? 그럼 그냥 무덤이 아니라
네, 뭔가 공동체의 중요한 의례나 집회 같은 게 열렸던 그런 중심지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야, 점점 더 복잡해지네요. 그럼 마지막 축, 매장 주체부, 챔버. 이건 시신을 안치하는 공간인데 기존 분류랑 어떻게 다른 거죠? 기존에는 그냥 땅속이냐 지하식, 땅 위냐 정도로 봤다면 MACS는 구조적인 형태에 더 주목합니다. 유럽 거석무덤 연구 같은 걸 참고해서요. 예를 들어서 내부가 길쭉한 복도 형태인 갤러리형 C2 같은 구조는 여러 사람을 묻거나 나중에 추가로 묻기가 좋았을 거예요.
아, 그럼 뭐 가족묘나 집단묘 같은 성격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물론 방이 하나만 딱 있는 단일 묘실형 C1도 있고요. 이런 구조 차이가 당시 매장 풍습이나 사회 구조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축, MPC를 다 조합하면 고인돌 하나에 대한 정보가 엄청 풍부해지겠네요. 아까 예시로 드신 M1A, P3, C1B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요?
네, 그걸 풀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M1A는 원형 봉토가 있었고 P3는 제단 같은 시설이 있는 복합 묘역 안에 있었으며 C1B는 매장 공간이 지상에 만들어진 단일 묘실 형태였다. 이렇게요.
와, 그냥 탁자식 고인돌 이렇게 부르는 거랑은 뭐 차원이 다른 정보인데요.
맞습니다. 훨씬 구체적이고 입체적인 모습을 그릴 수 있게 되죠. 물론 아직 정보가 부족하거나 확실하지 않을 때는 MX나 PX처럼 미확인 표시를 써서 유연하게 적용할 수도 있고요.
확실히 이 MACS 분류법을 적용하니까 고인돌이 다르게 보이네요. 그냥 돌무덤이 아니라 정말 거대한 봉토와 묘역까지 갖춘 당시 사회의 어떤 랜드마크? 뭐 그런 느낌인데요.
네, 사회적 경관의 핵심 요소였다고 보는 거죠. 이걸 통해서 청동기 시대의 사회 조직력, 동원할 수 있었던 노동력, 그들의 장래의식, 세계관까지도 엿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오늘 딥 다이브의 핵심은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이거군요. 고인돌의 경우 사라진 봉토와 묘역을 복원해서 보니 전혀 다른 그림이 그려졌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고인돌에 보이지 않는 요소를 이야기했잖아요.
네, 봉토나 묘역 같은 거요.
만약에 다른 고대 유적들, 뭐 예를 들면 오래된 절터나 궁궐터 같은 곳에서도 시간 속에서 사라져버린 그런 보이지 않는 요소들 있잖아요.
화려했을 목조 건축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원래 칠해져 있었을 단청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복원하고 고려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과거의 모습이 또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아, 그것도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